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최종환 프로님의 장타 비법 한 가지를 소개드립니다. 하기원 프로님 채널에서 공개해서 화제가 된 보리보리 쌀 타법인데 오늘 그 느낌을 제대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짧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영상 후반부에 골독이 레슨 풀어드려요를 끝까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레슨 시작할게요.
<laughs> 백스윙 쭉 모으세요. 백스윙 쭉 힘 모아. 스탑. 너무 빨라요.
아, 백스윙이.
지금 백스윙 갈 때 힘으로 가면 안 돼요.
음,
제가 항상 말하는 건데 이게 골독님께서 백스윙의 속도를 100으로 갔어요. 그럼 다운스윙 200으로 할 줄 알아야 돼요.
음,
근데 골독님께서 100이 다운스윙이다. 그럼 나는 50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느낌상 치즈를 늘어뜨린다 생각해요. 치즈, 치즈, 끊기면 안 돼, 끊기면 안 돼. 그 다음에 먹어.
아, 아,
이런 느낌인 거예요. 치즈를 끊기지 마세요. 치즈를 끊겼죠? 지금 백스윙 시작할 때부터 끊겼어.
아, 그런가요?
왜? 백스윙 스타트 할 때 잘 보시면 이렇게 잡으면서 가요.
음.
그래도 안 돼요.
아,
앞은 항상 0이에요. 0. 제 거 이거 클럽 뺏어보세요.
음,
이렇게 쓱 뺏기죠?
네.
근데 이렇게 안 돼요.
음,
이거의 두 배의 힘으로 칠 수 있으세요? 못 쳐요.
음,
항상 0, 0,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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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고관절 힘 모아서 그럼 이때 여기서는 그냥 뭐 조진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그냥 공한테 그냥 빵 가면 하체는 반응.
음. 아, 그래서 그런 댓글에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프로님이 그 에델바이스 뭐 이런 거 짜장면 이렇게 하듯이 <laughs> 프로님만의 그런 게 있나?
저는 뭐 보리보리쌀, 뭐 제가 하기원 프로님 채널에서 그냥 비유하면서 말했는데 사람들이 그걸로 연습을 엄청 하시는 거예요.
아, 보리보리쌀. 아, 네네.
막 DM이 오는 거예요.
어, 보리보리 쌀.
보리보리쌀 저도 뭐 봐달라. 그래서 왜냐면 우리 보리가 어떤 의미인지 한번 해볼까요? 저랑?
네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네네.
예. 그러면 보리, 보리, 쌀.
네. 아, 네.
이때 제가 힘이 들어가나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요.
스피드인 거예요.
아, 스피드로. 아, 음,
힘은 어느 정도 그냥 조금의 추가인데, 자, 보리, 보리, 쌀. <laughs> 이 느낌인 거예요.
아,
그럼 어때요? 보리, 보리, 쌀. 가볍죠. 근데 쌀, 쌀, 쌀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아,
안 돼요. 보리, 보리, 쌀 이런 이미지로.
음,
그래서 이제 보리쌀, 뭐 쌀보리 타법이라고 했는데,
아, 너무 이해가 되고 좋은 이름인 것 같아요, 진짜.
잠깐만 다시 천천히, 천천히, 완전 완전 슬로우 모션.
네.
보리, 보리 이렇게 가야 돼요. 왼쪽 어깨가 왼발등을 오른발등을 덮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음,
그래야 힘이 좀 보여요. 보리, 보리, 오케이. 하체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지면 반력이니 뭐니 어차피 써요.
음,
그거는 다른 훈련을 이 인체가 그렇게 반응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 칠 때는 그냥.
음, 음, 음.
오늘 영상을 보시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보리보리 쌀만 하는데 어떻게 비거리가 늘어? 여기에 비밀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바로 전 영상에서 배웠던 이 백스윙의 꼬임을 느끼면서 천천히 백스윙이 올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 꼬였으면 한 번에 한 번에 풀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속도를, 백스윙 자체를 빠르게 가져가는 게 아니라 보리보리 하듯이, 보리 보리 이렇게 하듯이 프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치즈를 쭉 늘어뜨리는 것처럼 천천히 올라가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무조건 천천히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어드레스의 그립의 압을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백스윙을 쭉 올리는 겁니다. 예전 홍창기 프로님께서 배울 때도 비슷한 내용의 레슨이 있었는데 이 어드레스 때의 압을 백스윙 때까지 끝까지 가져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힘을 꽉 주면서 올리는 구간이 없다는 말이에요. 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요. 야, 로리 맥길로이는 백스윙 엄청 빠르던데? 그건 로리 맥길로이잖아요. 그리고 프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백스윙이 100이고 다운스윙이 200이면 100으로 들어도 된다고 하지만 저희 같은 아마추어는 50으로 들고 100으로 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이렇게 백스윙은 보리보리로 올라가는데 다운스윙은 쌀 하잖아요. 이 다운스윙은 단순히 빠르게만 하는 게 아닙니다. 하기현 프로님 채널에서도 최종환 프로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손을 계속 이렇게 미는 게 아닙니다. 임팩트 때 브레이크를 걸어서 이런 느낌으로 쳐줘야 돼요. 자, 손은 이렇게 미는 게 아니에요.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쳐주는 겁니다. 쌀, 쌀, 쌀 이런 느낌으로 쳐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팔로 가다가 이렇게 브레이크를 거는 게 아니라 하체로 벽을 만들어주면서 하체로 멈춰주는 거예요. 근데 이때 하체를 멈추면 이렇게 상체도 같이 멈춰주면서 헤드가 튕겨져 나가게 됩니다. 이게 보리 보리 쌀 이런 느낌인 거예요. 보통 비거리 드라이버가 안 나는 여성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은 대부분 이거를 이렇게 밀고 가세요. 계속 이렇게 밀고 가는 거죠. 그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빵! 빵 하고 끊어쳐야 거리가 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팔로 끊는 게 아니라 몸으로 몸으로 멈춰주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보리보리 쌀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스피드를 늘리는 그 생각이 여기 백스윙 top과 임팩트 때까지 요 구간 있잖아요. 이 구간을 최대한의 속도로 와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힘을 줘서 이렇게 빨리 오는 게 아니라 힘을 빼고 가볍게 가볍게 이 구간을 최대한 빨리 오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연습장 가서 보리보리 쌀을 속으로 외치면서 한번 해보세요. 정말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최종환 프로님의 컵회전 풀 버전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